네, 오늘은요, 그 세대 그 소독에 대해서 한번 여러 가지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 요즘 소독하시는데 예, 고생이 많으시네요.
네.
어, 그 소독을 하면 그 세대에 어떤 소독을 하시는지 이 약품이 어떤 건지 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어요?
이기는 바퀴벌레를 잡는 잡스예요. 예, 습기가 많은 곳에 이렇게 놔드리고 있거든요.
네, 네,
예, 그래 이걸 놔드리고 이제 3개월 기간이라고 보통 하는데 너무 오랫동안 놔두면 이것이 말라버려요.
네, 네, 네,
말라버리면은 저희들이 치워드린다고 해도 이게 뚝 떨어져서 굴러다녀버려요.
네, 네,
따로 놀아요. 그 노는 조각종이하고 해서 따로 놀기 때문에 예, 한 달이 조금 넘어지면 그냥 주인이 이렇게 주민이 버려주시는 게 좋고요.
네,
이제 이것 같은 경우에는 개미를 잡는 잡스예요.
네,
개미를 잡는 잡스인데 이제 개미가 이제 더군다나 흙이 많은 집에는 이 개미가 끓을 수도 있고요.
네,
이제 화분이 많은 집에 주로 저희들이 이 개미약을 이렇게 띄엄띄엄 하나씩 놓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 화분에 물을 줄 때 좀 조심해서 물을 줘야 되고요.
네, 네.
예, 이제 그렇게 저희들이 그렇게 지금 일을 하고 있어요.
네, 두 가지 정도의 약품을 사용하시네요.
네,
그리고 그 지금 세대에서 이제 일을 하시다 보면 이 일이 좀 불편한 점이라 할까?
네,
세대를 방문할 때 그런 게 좀 있을까요?
네. 네, 있지요.
네,
예, 이제 주민이 예, 배를 누르고 들어갔을 때 주민이 이렇게 팬티바람으로 나왔을 때 저희들이 이제 그 과정을 보는 순간 민망해 할 그런 것도 있고요.
네, 네, 음, 네,
그게 이제 예, 그걸 우리가 이제 저버리고 이제 저희의 약하는 데 집중적으로 지금 약을 하고 있어요. 예.
음,
이제 거기에 관심이 있다 보면 가슴이 두근두근 하겠죠. 아무래도 남자인데 더군다나 그랬을 때에는 좀 힘이 들고요.
네. 그런 점 좀 불편하네요.
불편하죠.
네. 그 일을 하시다 보면 또 뭐 그런 조금 그런 불편한 점도 있지만, 또 좀 보람을 느낀 점은 또 있을까요?
네, 있지요.
네,
이게 이제 주민들이 저희들이 이렇게 나와서 일을 하는 모습을 보고 예, 고생하십니다.
네,
이 말 한마디가 저희한테는 일할 수 있는 힘이 되고 또 저희들의 마음에 와닿는 말이에요.
음, 네, 음,
이제 인사는 서로 이렇게 주고받는 게 사람들한테 이렇게 서로 간에 웃음을 줄 수 있고 마음의 즐거움도 있고 또 그 하루가 많이 좌우되잖아요.
네, 아,
예, 그런 것도 있고 그런 것들이 이제 저희들한테 이제 좋은 점들이라고 볼 수 있죠.
네, 음, 보람된 일이 될 수 있고, 그리고 또 아까 잠깐 좀 얘기를 하시다 보니까 그 일하실 때 그 사인을 받으시잖아요.
예, 예, 네, 네, 예.
세대 방문해서 소독했다, 이렇게. 그 사인지가 좀 이렇게 비어 있을 때하고 꽉 찼을 때 그 얘기 하시던데 그 얘기 좀 해주세요.
이제 그 저희 그 차트가 차트라고 하죠.
네, 네,
서면지라고 할 수도 있고 차트라고 할 수도 있고 그래요.
네, 네,
이제 저희들이. 근데 그 서면지를 보면 이게 예, 공간이 하얀 공간이 많이 비어 있을 때에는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한다고 이렇게 다녔으나 그 공간이 비어 있으면 보람이 아무래도 예, 좀 덜하고 이제 꽉 이렇게 이제 많이 받아가 새까맣게 돼 있을 때는 기분이 너무 보람이 있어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
네, 네, 음, 네. 사인 많이 받아가지고 꽉 차 있으면, 네. 아, 아, 그러시군요.
와, 오늘 일을 많이 했다. 내가 역시 오늘 일을 했더니 이렇게 보람이 있구나.
음, 음,
기항에 나와서 일을 하는 거 이렇게 보람차게 일이 꽉 차 서면지가 이렇게 까맣게 꽉 차 있으면 너무 또 기분도 좋고 또 우리 또 같은 직원들끼리 서로 주고받고 할 때에도 이야기할 때도 꽉 차 있으면 너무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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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무튼 네. 기분이 네.
근데 보통 이 일이 제가 보니까, 좀 일찍 오시잖아요.
네.
그 현장에 보통 한 8시 반쯤 오시죠.
네.
보통 그 일은 일반적으로 몇 시까지 정도 하셔요?
6시까지 합니다.
아, 6시까지.
네.
그리고 이제 퇴근해서 댁으로 이제 가시네요.
네.
그러면 이 일이 한 달에 보통 며칠 정도나 일을 하셔요?
많게는 20, 한 2일 정도까지는 하고요.
네.
적게는 한 15일 정도 해요.
네.
네.
그 주부로서 그러면 이런 일을 할 때는 상당히 괜찮네요. 일하실 때 일하고 또 뭐 놀 때는 또 좀 며칠씩 놀고.
네.
이게 직업 괜찮은데요?
예, 너무, 네, 너무 좋은 직업이에요.
네.
이제 어떤 경우가 있냐면, 우리가 일을 하려고 몸은 이렇게 나섰지만, 저희 가정에 이제 무슨 행사가 있을 때는 미리 일주일 전에 회사에다가 보고를 해요.
네. 네. 네.
다음 주 중에 저희 집안에 어디 애국에를 나갈 일이 있는데 일을 못 하겠습니다 하면 그 주를 빼줘요.
네.
예, 그 줄을 빼주고 부득이하게 이제 갑작스런 일로 있을 때에는 또 미리 회사에다가 말을 해서 다른 사람을 집어넣게끔 이렇게 그 공간을 메꾸게끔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
아, 음. 그러니까 정기적으로 일을 하신 분도 있지만 보통 일 하신 분들이 이렇게 자기가 또 스스로 어떤 일정을 잡아서 쉴 때도 있고 행사에도 맞출 수도 있고 보통 직장 생활은 좀 그게 힘들잖아요.
회사에서. 네, 예, 예, 그렇죠.
근데 이거는 휴가도 가고 싶으면 또 자기가 빼서 갈 수도 있고 아, 직장이 괜찮은데요.
예, 예. 예.
<laughs>
근데 이제 저희 직원들을 여러 직원들을 이렇게 대화를 나누다 보면 회사에다가 저는 목금토만 주세요 하시는 분도 있고 월화수만 주세요 하시는 분도 있고 저는 금토만 할래요 하는 그런 분들도 있고 그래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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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자기 생활을 하면서 이 일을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더라고요.
맞춰서 하니까 자기가 뭐 꿈도만 하다 뭐 언제 한다 이러고 자기가 맞는 때만 일하고 나머지는 쉬고 뭐 다른 일을 볼 수도 있고 또 다른 일도 할 수도 있고 굉장히 좋은 직업이네요, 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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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죠. 예. 이제 자기가 예를 들어서 이제 어디 학습지를 조금씩 한다.
네.
그러면 이제 그 일도 이렇게 투잡으로, 예, 투잡으로 할 수 있고 쓰리잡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로 이렇게 일을 할 수 있어서 좋아요.
네, 예. 그러네요. 음.
자기가 또 취미 활동도 할 수 있어서도 좋고요.
네.
예.
그러니까 이 일을, 주나 뭐 여자분들이 이 일에 대해서 모르신 분들이 많거든요.
아, 예,
그래서 이제 이 기회를 통해서 이런 얘기를 듣고 보다 보면, 아, 저 일도 굉장히 좀 고려해 볼 만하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네, 그러죠.
그래서 제가 이제 물어도 보고 그러는데, 아까 얘기 들어보니까 굉장히 직업이 좀 매력적이다. 어떻게 보면, 뭐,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주부들이 뭐 공간을 좀 활용해서 일하시는 분들이라면 고려해 볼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이렇게 이제 다니다 보면 주민들을 만나다 보면 더러는
네.
이 일을 접하고 싶은데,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해서 이 회사를 들어갈 수 있어요?
네.
라고 물어보신 분들이 더러 많아요.
네. 네. 그러겠어요.
그런데 이제, 예, 또 사람을 또 그 사람을 우리가 지켜보지 않아 봤기 때문에, 예, 얼른 이렇게 또 소개시켜 주기도 그랬지만 또 사람 이렇게 또 이미지를 보면 아, 저 사람 일을 할 수 있겠다라는 그 감이 오는 사람이 있어요.
<laughs> 그렇죠. 음.
그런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락처를 줘서 예, 입사하게끔 이렇게 권해드리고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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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 유튜브 관리의 지혜에서 혹시 댓글로 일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우리 팀장님한테 한번 이렇게 뭐 소개도 한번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예, 예, 예. 예, 잘 부탁합니다.
많이, 예, 많이 또 <laughs> 예, 이렇게, 네, 네,
저도 <laughs> 도와드릴게요. 저도 <laughs> 일할 수 있는 사람은 일을 하게끔 만들어주는 게 또 그것도 하나의 또 서로 좋은 점도 되고 하나의 또 봉사도 되잖아, 이게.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예, 예, 예,
예, 세상은 남한테 뭘 소개한다는 게 쉽지 않은데, 그래도 이렇게 우리 일을 갖다가 자부심도 가지시고, 또 내가 보니까 직장도 상당히 시간적인 여유로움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일이 있다라고 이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제 일 어떻게 하지? 그때 궁금할 때는, 우리 관리의지혜 유튜브에서 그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소개 이렇게 하는 걸로 이렇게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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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우리 현장으로 한번 가보시죠.
네.
네.
신발장에는 저희들이 이제 냄새라든가 이제 바퀴벌레들이 냄새에 굉장히 민감하잖아요.
신발장에?
예.
네.
그래서 저희들이 이렇게 신발장에다가 하나씩 이렇게 구석진 곳에, 예, 주민들이 이제 아무데라도 이렇게 가운데다 넣는다든가 그러면은 이렇게 신을 놔버릴 수도 있잖아요. 근데 한쪽에다 이렇게 놓고 저희들이 이렇게 문을 닫습니다.
네. 네.
이제 닫는 것은 저희들이 이렇게 수거를 하고 다시 수거해서 여기다 이렇게, 그래서 이걸 차고 다녀요.
네. 네.
농밑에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이제 주민들이 거의 이제 원하는 사람이 원하는 주민이 있고 원하지 않는 주민이 있어요. 근데 이제 특히나 가정에 이렇게 주인이 없을 시에는 더 꼼꼼하게 더 잘 놔드려야 돼요.
음, 네.
예. 이제 화장실에 습기가 많죠? 화장실에는. 그래서 이 구석진 곳에다가 놨다가 이렇게 놓으면은 이제 한 달 후에 버리시면 돼요. 주인이 버리시든가 주민이 버리시든가 아니면 이제 저희들이 다음에 이제 왔을 시에 저게 저희 눈에 보였을 때는 저희들이 이렇게 수거를 해드려요.
네.
예, 냉장고 밑에요. 보시면 이게 있죠. 전에 거, 예, 전에 거를 수거해 드리고 놔드리면 되고요.
음, 음,
싱크대가 또 중요해요. 예. 싱크대에도 이렇게 놓고 이제 제일 중요한 자리는 여기예요.
음,
저 밑에가 트여져 있어요.
음. 싱크대 밑에, 예.
예, 예, 트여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 부분에서 많이 이제 이렇게 올라올 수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마찬가지로 한 달 후에 이렇게 수거해 드리면 돼요.
네.
예, 이제 이렇게 부엌 베란다죠. 부엌 베란다에 보면 여기도 습기가 많으니까 하수구 타고 이렇게 이제 올라올 수도 있고요.
네.
그런 경우에는 여기가 안방 베란다죠. 안방 베란다.
네.
베란다가 사실 중요해요. 하수구도 있고 그래서 저 구석진 곳에 저렇게 놔드리고 있어요. 이제 물 옆에다 놔드리면 이제 물을 수도꼭지를 틀잖아요. 그래서 저 하수구가 좀 막힐 염려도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저거는 주의해서 이제 해드립니다. 마찬가지로 화장실도 안방 화장실이니까 구석에.
네.
예. 또 여기 보면 창고가 있더라고요. 창고. 하나씩만 놔드려도 되는데 이제 더 주인이 없으니까 그냥 설렁설렁 그냥 하고 간다.
네.
이제 이런 주민들이 더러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더 꼼꼼하게 해드리고 있어요.
음,
침대 밑에도 원하시는 세대는 이렇게 넣어드리면 되고요.
네.
작은 방도?
작은 방도 원하시는 세대들은 이렇게 이제 해도 원치 않는 세대들이 더러 좀 많이 있죠, 방은.
네. 네.
이게 이제 단데 소파 밑에도 원하는 세대들이 또 있어요.
네.
주로 이제 됐어요. 이제 했는데 이거는
음.
구석진 곳이에요.
네.
바퀴벌레는 구석진 곳을 이렇게 다녀요, 주로.
네.
그리고 캄캄한 어두운 곳을 이렇게 바퀴벌레가 어두운 곳을 찾아다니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불 켜면은 도망가니라고 바빠요.
음.
그래서 이게 이제 저희들의 의무가 다 끝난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사인을 받아요, 이제.
네. 네. 네.
저희들이 여기에다가
네.
1102호, 1201호 이렇게 해서 사인을 받으면 이게 이제 저희의 이 한 세대가 끝난 거예요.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저희들이 나가면서 안녕히 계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건강하세요.
네.